은행에 왔다. 대기인원 서른여덟 명. 예상 시간 오십 분. 아, 피곤해. 생활백서 은행의 꿀팁. 챕터 일. 은행 오기 좋은 때. 이제 은행 가는 게 두렵지 않다. 은행 업무 시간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네 시. 그중 바쁜 시간은 문 열 때, 점심 때, 문 닫을 때. 고로 오전 열 시에서 열한 시랑 오후 두 시에서 세 시는 한가하단 말씀. 그럼 날짜는? 주중에 바쁜 날은 월요일과 금요일, 또 월말, 급여일, 명절, 연말, 첫날은 웬만하면 피하는 게 상책이란 말씀. 챕터 이. 통장 만들기. 사장님이 말씀하셨다. 월급 타고 싶으면 우리은행 통장 만들어라. 하, 안 그래도 만들고 싶었거든요. 혜택 많다는 우리은행 급여 통장. 만들 때 꼭 필요한 건 도장, 사인도 오케이. 재직증명서, 급여명세서나 명함으로도 오케이. 그리고 신분증 없다. 지갑. 아이고, 이게 무슨 망신이란 개털이다. 아, 은행 올 땐 신분증 꼭 챙기는 걸로. 챕터 쓰리. 에이티엠기에서 현금 뽑기. 그래도 온 김에 현금은 좀 찾아야겠다. 지갑 없이 어떻게 찾냐고? 카드나 통장 없어도 세 가지 방법이 더 있단 말씀. 일단 미리 신청해놓은 무통장 출금으로 계좌번호랑 비밀번호를 누르 내 계좌번호가 뭐더라? 아니면 그냥 스마트 앱을 쓰는 모바일 출금. 하지만 요새 제일 쉽고 편한 건 이거지. 우리 삼성페이. 역시 난 문명인. 아! 챕터 사. 통장 없이 계좌이체. 역시 취직하니 좋구나. 돈 벌어 이사도 하고. 아, 너무 살쪘다. 죽을 뻔. 이체 한도가 작은 나는 보증금 때문에 간만에 은행에 왔다. 은행 오기 좋은 두 시에서 세 시 사이에. 아, 맞다. 통장이 이삿짐에 있지. 하지만 괜찮다. 체크카드로 이체하거나 아니면 모바일 통장 등록해서 스마트 출금을 이용하면 되니까.
처리되었습니다, 고객님.
한번 만져나 보고 송금할걸. 내 돈. 챕터 오. 공과금 납부하기. 아, 이사하면서 자동이체 신청하는 걸 깜빡했다. 뭐 어차피 월차인데 은행이나 가볼까? 돈도 찾을 겸. 음, 오늘은 에이티엠기에 사람이 많네. 요새 창구에서 세금 내는 건 좀... 그래, 공과금 수납기를 쓰자.
고객님, 도와드릴까요?
아, 역시 청원경찰이 최고다. 참, 더 편리한 자동이체 신청해야겠다. 챕터 육. 외화 환전하기. 휴가다! 이제 환전도 인터넷이나 앱으로 하면 싸다고. 수령지? 어디서 찾을 거냐고? 아침에 바로 가니까 인천공항에서 받는 걸로. 아싸, 여행 준비 끝. 은행 가는 즐거움이 쭉쭉쭉. 생활백서 은행의 꿀팁. 앞으로도 누려주세요.